안녕하세요. 영등포 문화의집 댄스 강사 강이나입니다. 저희 지난 시간에는 댄스 기본기 다 같이 한번 배워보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그 기본기를 활용한 댄스 실전 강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4회에 걸쳐서 진행할 이번 댄스 실전 강의 곡은요, 바로바로 백현의 Candy <laughs> Candy입니다.
Honey, 아직도 고민해. Girl, I'm your candy. 기가 막힌 chemistry. 어른스러운 scene. Got me feeling like pop rock, strawberry, bubblegum.
네, 처음 인트로 부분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1, 2. 자, 왼손을 하늘을 향해 뻗고 오른발은 앞꿈치를 이렇게 디뎌주세요. 1, 2. 그 다음에 3, 4. 오른발이 이렇게 오고 손은 여기서 이렇게 안쪽으로 말아주세요. 그 다음에 5, 6. 몸을 이 상태에서 그대로 오른쪽으로 쑥 돌려주세요. 여기서 고개를 끄덕, 끄덕, 끄덕 해주면서 자연스럽게 앉아주세요. 셋, 넷, 1, 2. 앉으면서 손을 자연스럽게 풀고 일어나면서 오른발을 이렇게 안쪽으로, 다시 한번 일어나면서 오른발을 이렇게 안쪽으로 하면서 동시에 고개는 목 isolation, 저희 지난 시간에 했었던 것처럼 목을 양옆으로 까딱까딱 같이 한번 해볼게요. 셋, 넷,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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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그 다음에 다리 옮기면서 목도 같이 바바바바바바바바. 만약에 목 isolation이 아직 좀 안 된다 라고 하시면은 그냥 끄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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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괜찮아요. 여기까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셋, 넷, 1, 2, 3, 4, 5, 6, 예, 이, 예, 이, 예, 이, 예. 둘, 셋. 예, 이, 예, 이, 예, 이, 예, 이, 예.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한 번 첫 번째 동작이 나와요. 손을 딸딸딸딸딸 이렇게 돌려주세요. 빠바바바바바 이렇게 one, 따다다다. 그 다음에 몸을 왼쪽으로 쿵. 다리도 한 번 더 짚어주세요. 왼쪽으로. 자, 여기까지 다시 한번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andy, candy, candy. 끄떡, 끄떡, 끄떡. 셋, 둘, 셋. 끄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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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떡. 5, 6, 7, 따라라라 쿵. 자, 여기서 오른쪽 다리가 앞으로 one, 바꾸고 손을 착, 그 다음에 바로 모으고 손과 발을 같이 모아줘요. 다시 한번 one, 그 다음에 오른발, 왼발 찍고 그 다음에 잡고. 여기서 손은 만세, 만세. 다리는 앞꿈치 디딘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짝, 짝. 같이 한번 해볼게요. 셋, 넷, one, two. 자, 여기까지 이어서 해볼게요. 셋, 넷, one, two, and three, and four, and. 그 다음에 여기서 왼손이 나가면서 오른쪽으로 나가면서 오른손은 손만 해보면 one, two예요. 다리는 왼손이 오른쪽으로 갈 때 오른쪽 다리가 뒤로 one. 그 다음에 오른손이 이쪽으로 왼쪽으로 갈 때 왼쪽 다리가 two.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손과 다리가 같이 모아지면서 마지막에 쿵. 가슴이 앞으로 쿵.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왼손 오른발, 오른손 왼발 오면서 쿵. 그래서 쿵 한 다음에 손은 양손 앞으로 뻗고 접고 차. 독수리 모양처럼. 다시 한번 셋, 넷, 따, 따, 따. 다리는 필 때, 손을 필 때 왼쪽 다리가 같이 one, 접을 때 모으고 손을 뒤로 필 때 오른쪽 다리 착.
자, 이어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셋, 넷, 1 and 2. 여기까지 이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셋, 넷, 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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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따, 따. 왼손, 오른손 와서 바운스, 착, 착, 착. 네, 여기서 그 다음에 손은 착, 착, 손목 위로 착, 착 꺾어주시면 되고, 다리는 착, 착. 자, 다리가 처음에는 중간, 제자리 이렇게 오면 돼요. 손이랑 같이 해보면 셋, 넷, 착, 착. 그 다음에 손을 쭉, 쭉 뻗어주시고 모아주세요. 여기서 시선이 앞에서 여기서 시선은 정면, 정면, 손을 필 때 시선이 오른쪽 손 끝으로 가고 접을 때 다시 정면으로 와요. 그 다음에 손이 착, 착, 오른손, 왼손 이렇게 내려오는데 이때 시선이 착, 착, 오른손, 왼손. 손 내려올 때 다리가 착, 오른손 내려올 때 오른 다리를 위로, 왼손 내려올 때 왼손 다리도 위로, 이렇게 되겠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셋, 넷, 착, 착, 시선 오른쪽, 시선 정면, 착, 착. 자, 그럼 여기까지, 중간부터 여기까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셋, 넷, 딴, 따, 따, 따 찍고 만세, 만세, 왼손 오른발, 오른손 왼발, 오면서 바운스, 왼발, 착, 그 다음에 착, 착, 그 다음에 시선 오른쪽, 정면, 착, 착. 처음부터 여기까지 노래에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Candy, Candy. Honey 아직도 고민해. 그래 넌 조심스럽게.
Candy, candy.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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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y. Candy. Honey 아직도 고민해. 그래 넌 조심스럽게.